대한민국 학술원 회원 여러분, 본인의 원숭이 시절에 대한 이 보고를 의뢰해 주신 영광을 받았습니다. 제가 가장 처음에 이, 잡혀온 곳은 아프리카의 어느 그 황금 해안이었습니다. 우리들을 향해서 총을 쏘아댔습니다. 뺨을 스쳐 지나갔습니다. 살짝 스쳐 지나갔는데 그때 이제 우리나라에서 최고 유명했던 원숭이 새끼가 피터라는 그 서커스단의 그 원숭이 새끼가 있었는데, 아이 그놈이 이제 늙어서 되져버렸거든요. 그랬더니 내가 그만큼 이제 훌륭하다고 요새 날더러 이것 때문에 빨간 피터라고 부르는 거예요. 이게 너무 좁아서 벌벌 떨면서 깍! 깍! 거리면서 웅크리고, 저는 고비를 잘 넘겼죠. 출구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출구라는 단어가 자유를 의미하는 게 아닙니다. 자유를 의미한다면 당연히 도망쳐서 바다로 뛰어들어야지요. 정말이지 저한테는 잡히기 전만 해도 엄청 많은 출구가 있었지요. 다 출구였지요. 출구라고 생각해 본 적도 없었지요. 저는 한 가지 신기한 사실을 발견했습니다. 표정들이 한 가지라는 사실입니다. 그러니까 어떨 때는 한 사람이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았습니다. 아! 그래! 사람이 되자. 제가 맨 처음에 배운 것은 그 사람과 혹은 그 사람들과 침을 뱉는 거였습니다. 그거는 금방 배웠어요. 등질이 나는지 가까이 오더니 얼굴에다 침을 뱉는 겁니다. 그래서 저도 얼굴에다 쫙 뱉었죠. 서로 얼굴에 막 침을. 저는 혓바닥으로 말끔히 핥아낼 수가 있었거든요. 그 다음에 조금 이제 다음 단계가 담배 파이프를 배우는 거였어요. 담배를 처음 피웠을 때 사람들은 환호성을 지르고 막 발, 박수갈채를 보냈습니다. 단지 예, 제가 엄지손가락으로 또 이렇게 이렇게 신용이라도 하려치면 다들 난리를 떠는 것이지요. 그 다음이 이게 문제였습니다. 소주병을 들고 나타난 것입니다. 이렇게 하는 거야 라는 표정으로 저를 한번 흘낏 보시지요. 그리고 입에 갖다 대고는 한 모금 마시. 그럼 저는 그걸 따라해보고 싶어서 깍깍거리면서 아 빨리 그거 좀 줘보세요 라는 표정으로 어떤 놈이 그네에 매달려가지고는 갑자기 휙 해가지고는 입으로 사람을 하 물어가지고는 휙 날르고 막 이리저리 옮기는 겁니다. 와! 와, 저놈 봐라. 저, 저, 정말 자유자재로 움직이는구나. 저것도 인간들의 자유로구나. 그걸 들은 인간들이 원숭이가 그 말한다고 조롱하지 말라고 막 지랄을 치는 겁니다. 그런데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우리 원숭이들 입장에서 보면 <laughs> 저거 웃기는 짓 아닙니까? 저게 자유래. <laughs> 그러면 너 신성한 이 자유를 조롱하는 놈들 같아. 자유라는 게 숭고하지요. 숭고하다고들 말들 하지요. 그런데 자유를 숭고하게 여기는 음, 인간들을 가만히 보니까요. 자유를 숭고하게 여기는 것도 있지만 그 숭고하다고 하는 자유를 가지고 기만을 하는, 자유를 이용한 기만 또 숭고하게 여김당하고 있더라니까요. 어느 명절날이었었던가 봅니다. 예, 배 전체가 그냥 무슨 축제를 열듯이 난장 파티가 벌어졌어요. 철창 앞에 소주가 이렇게 쌓여 있었는데 제가 그냥 우연히 우연히 그 중에 소주를 하나 집어서는 뚜껑을 열어서는 한자름에 그것도 목구멍으로 소리까지 내가면서 냉큼 다 마셔버렸지 뭡니까. 그리고 그 순간 술기운에 오감이 확 솟아올라가지고는 이렇게 외치지 않았겠습니까? 안녕. 인간의 소리를 낸 것입니다.
저봐! 저놈이 말을 한다! 저는 사람 흉내내는 것에 흥미가 없습니다. 아무 관심도 없습니다. 단지 출구를 찾으려고 했던 것뿐입니다. 저는 깨달았습니다. 그때 저는 제 자신에게 외쳤습니다. 야! 서커스의 쇼 무대에 진출하기 위해서 최선을 다해봐! 동물원은 다시 철창 우리로 들어가는 거야! 그럼 넌 영원히 끝장이다! 저는 스스로 감독이 되어서 채찍을 들고 저에게 마구 채찍질을 했습니다. 저는 인간 세계에 빠른 속도로 전진할 수가 있었습니다. 예! 하하하! 이 눈부신 발전! 포도주를 테이블에 올려놓고 창밖을 내다볼 뿐입니다. 이것이 내가 인간 세계 최고봉에 도달한 지금 누리는 행복입니다.